오래 남거든. 이게 나한테는 하나의 축복이거든. 자기한테 야베스는 어떤 사람이야? 어, 말씀 중에 느꼈던 거? 자기한테 그냥 한번 내 당신 뭐 가르치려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냥 내가 아는 야베스는 어떤 사람이냐면, 여보, 내가 예전에 내가 예전에 어, 한 네 가지 정도로 그냥 정리할 수가 있어. 첫 번째는 뭐냐면 야베스는 축, 하나님의 축복을 구했단 말이야. 어? 하나님의 축복을 구했어. 어? 이스라엘, 아, 야베스가 어떤 어떤 사람이냐면 얘는 신라로 말하면 그냥 진골인 거야. 진골. 어? 뭐냐면 그냥 그냥 왕족이야. 아니 아니 왕족이 아니라 그냥 유대 유대인이야. 유대인, 유다 유자 자손, 자손이야. 이해가지? 예수님이 나오는 계보. 그냥 얘는 그냥 우리나라로 말하면 딱 태어나니까 선비야. 아빠가 선비야. 어, 양반인 거야. 양반의 자식으로 태어난 거야. 그냥 이거는 고칠 수가 없는 거야. 뭐 이렇게 태어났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야베스의 기도를 이제 야베스가 기도를 하는 거야. 기도하는데 네 가지를 구한단 말이야. 첫 번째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이, 당연히 축복을 구한단 말이야. 두 번째, 이 지경을 넓혀달라고. 우리 이스라엘의 영역을 넓혀달라. 지경, 나의 활동 반경. 그 세 번째는 뭐냐면 축복을 구하고, 그래 누구나 축복을 구할 수도 있어. 그지? 그 지경을 넓혀달라고 요구할 수 있어. 야, 나 사업 확장해야겠어. 뭐, 어? 사업하는 사람이면 내가 뭐 확장하겠어. 뭐 게임하는 사람이면 아 좋은 거 떨어줘. 막 떨궈줘. 막 이렇게. 근데 중요한 게 뭐야? 누가 도와줘야 돼? 세 번째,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한단 말이야. 어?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안 된다. 어? 마지막에 네, 네 번째가 뭐냐면 진짜 중요한 거야. 봐봐. 하나님한테 축복을 막 구해. 막 우리 축복해 주세요. 그지? 우리 가정, 우리 직장, 우리 교회 막 축복해 주세요.
맹심 없어.
목사님 바로 세워주세요.
교통사고 화약 나는 디우다.
막 이렇게. 두 번째, 어? 지경, 우리가 막 그, 응? 겁나게 넓게 막 이렇게 알려지게 막 지경 넓게. 세 번째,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보람아, 일 킬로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우다.
근데 이제 마지막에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에 주의하십시오.
환난을 당한단 말이야. 어려움을 당할 때 나를 도와달라 이거야. 환난 속에서 예수님을 내 옆에 붙여서 정말 어? 항상 힘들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거야. 야베스 기도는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단 말이야.
오백 미터 앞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띠우다.
어? 하나님의 축복을 어? 구하고 어? 우리의 이 지경을 넓게 해달라고. 그 다음에 이거는 누구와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고백, 고백과 함께 기도를 하는 거지. 네 번째 진짜 중요한 거.
헛솔 식당 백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띠우다.
응? 환난, 막 환난이 올 때, 막 흔들림이 있을 때 나를 지켜달라고. 흔들리면 끝나는 거야. 아, 배, 야, 배 타고 가는데 씨발 막 신대륙 배 겁내 가, 가 신대륙 가서 내가 이거 물건들 겁내 팔아먹고 하는데 씨발 가다가 배 흔들려 갖고 자빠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시어터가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 휘크니 돌아보는 띠우다니.
할, 할라 흔들림이 없게. 이게 네 번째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본 게 그거야. 뭐 축복 구하는 거 중요하고 예수님 뭐 아이 뭐 어? 뭐 지경 넓혀주는 거 그 그것도 중요해. 제일 중요한 게 이 환난 속에서 나를 우리를 도와달라, 지켜달라. 어? 그 야베스의 기도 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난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거든. 환난 속에서 우리를 지켜달라고. 왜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잖아 지금. 응? 야, 축복 안 받으면 어때? 아니, 그러니까 축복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조금 덜 벌면 어때? 사업이 조금 덜 되면 어때? 어? 그리고 하나님이 안 도와주고 사람들이 나 도와주면 어때? 그래, 이렇게 합리화할 수 있는 좀 환난은 어떻게 할 거야? 누가 날 비방하고 비꼬고 막 힘들게. 이거는 이건 미치는 거야. 돌아버리는 거야. 아니야? 그래서 항상 그런 말을 하지. 때가 되든 안 되든 기도를 해야 한다고. 이게 보면은 어? 기도가 많이 나와. 한나의 기도도 나오고 뭐 요나도 있고 또 뭐 뭐 히스기야도 있고 특히나 이제 바울도 있고 어? 야베스 어? 야베스도 있고 많아. 우리 기도 많은데 내가 막 보면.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